네, 기본 문제 풀겠습니다. 정다면체에 대한 수연이와 이제 아이들의 대화를 봤을 때 잘못 설명하는 친구를 찾는 거죠. 정팔면체는요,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4개 맞습니다. 왜냐하면 정팔면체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각뿔 2개를 겹쳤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4개 맞습니다. 그래서 수연이는 맞았습니다. 지연이를 보겠습니다. 면이 정육각형인 정다면체는 없습니다. 네, 지연이도 맞았습니다. 정육각형이면은 한 각이 이제 120도인데요. 그게 6개면 720도라서 네, 입체도형이 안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면이 정육각형인 정다면체는 없습니다. 정사면체의 모서리는 6개입니다. 정사면체의 모서리는 네, 6개 맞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맞습니다. 정12면체는 단면이 정오각형이 아니고 정20면체는 정삼각형이죠. 정오각형인 단면은 정20면체가 아니고 정12면체입니다. 그래서 서윤이가 틀렸습니다. 답은 서윤으로 적어주시면 되십니다.